오늘은 시흥시의 유래를 들려드릴게요. 시흥시는 경기도에서 열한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인데요. 경기도의 중서부에 위치하고 있죠. 인천광역시, 부천시, 광명시, 안산시와 경계를 맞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흥이란 지명은 서울 금천구 시흥동과 경기도 시흥시의 두 군데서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 시흥현의 중심지가 시흥동이었다고 합니다. 일제 때 행정구역을 나누고 모으는 과정에서 경기도 시흥시와 서울 시흥동이 갈리게 된 건데요. 지금은 행정구역이 다르고 시흥시와 시흥동이 붙어있지도 않지만 시흥이란 지명은 같은 곳에서 출발한 거죠. 시흥시와 시흥동 주변의 지역들은 삼국시대 이후 그 명칭이 여러 번 바뀌어 왔는데요. 삼국시대 땐 잉벌노현, 금주 등등으로 불렸습니다. 시흥이란 지명은 이백이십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정조대왕이 지은 이름인데요. 역시나 효심과 관련이 깊습니다. 정조는 평소 부왕의 능행을 가는 코스로 사당에서 남태령 고개를 넘어 화성으로 가는 길을 이용했는데요. 천칠백구십오 년 부왕인 사도세자와 어머니 혜경궁 홍씨가 동시에 환갑을 맞는 해였습니다. 정조는 어머니를 모시고 능행을 가고 싶었죠. 평소처럼 남태령을 넘어갈 생각을 하니 어머니가 많이 힘들어할 것 같았습니다. 길이 좀 편한 곳이 어딜까 찾아보다가 새 길을 개척했습니다. 그 길이 바로 현재 일 번 국도의 모태가 되는 시흥대로입니다. 이렇게 새로 길을 내면서 새롭게 흥함이 시작된다는 의미로 시흥이란 지명을 붙인 거죠. 새롭게 흥함. 그 이후 지금의 시흥시를 포함해서 서울 금천구 시흥동에서 안양 만안교 일대를 아예 시흥현으로 바꾸어 부르게 했는데요. 이것이 현재 시흥시란 지명을 얻게 된 유래라고 합니다. 삼국시대 땐 잉벌노현이라고 불렀는데요. 뻗어나가는 땅, 넓은 들이란 뜻입니다. 정조가 지은 시흥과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죠. 시흥은 아무래도 예로부터 쭉쭉 뻗어나가 흥하는 좋은 기운이 넘치는 곳인가 봅니다. 이상 유래따라 삼 분 유따삼, 오늘은 시흥시였습니다.